5월 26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선하신 목자라는 찬양으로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 제가 말씀 1절부터 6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시편 23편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고 참 많은 성도들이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로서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회고하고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시이죠. 과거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들림을 받기 전에 다윗은 아버지의 양떼를 돌보는 목자의 시절을 지내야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때의 일들을 동시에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때의 이미지를 가지고 노래하는 거예요. 그래서 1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과거 다윗은 사무엘상 17장을 읽어보시면 골리앗과의 싸움 전에 사울에게 하는 말 속에서 굉장히 신실하고 양들을 사랑하는 목자였다는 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이 사자나 곰이 와가지고 양을 움켜갈 때에는 자기가 쫓아가서 수염을 잡고 쳐서 그 입에서 양을 건져내고, 또 이 사자나 곰이 일어나서 덤벼들 때에는 쳐 죽였던 이런, 다시 말해서 자기의 목숨을 걸고 양을 보호했던 그만큼 신실한 목자, 아주 선한 목자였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하는데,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보다 더 선하시고 신실하신 내 인생을 참으로 잘 돌보아 주실 수 있는 분은 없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목자로서 인생을 어떻게 부족함이 없도록 돌보시는가? 2절에서부터 이 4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그 부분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윗이 양들을 잘 먹이기 위해서 또 목마름을 잘 해결시켜 주기 위해서 좋은 풀밭으로 또 양들이 편안하게 물을 마실 수 있는 잔잔한 물가로 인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성도를 그렇게 부족함이 없도록 일용할 것을 채워주시고 또 성도의 영혼에 하늘의 평안을 주시면서 영육간에 돌보아 주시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이 이미지를 통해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부족함 없도록 돌보시는 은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부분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3절을 보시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이 영혼이 살아나도록 그렇게 돌보아 주시고, 하지만 단지 영혼이 살아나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성도의 영광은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데 있죠. 의의 길로 살려서 의의 길로 걸어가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이 어떤 육체의 필요 또 이 마음의 평안 이 정도 차원이 아니라 영혼이 살아서 정말 하나님을 닮아가는 이런 모습이 있어야 진정 부족함이 없는 모습인 겁니다. 하지만 이것으로도 끝이 아닙니다. 3절 보시면 4절을 보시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할 때 인생의 어려움을 아예 다 제거하시고 인생의 고통이 없게 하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라고 했잖아요. 중요한 것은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어떠한 해로운 것도 성도를 함부로 건드릴 수 없도록, 해하지 못하도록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완전한 보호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처럼 성도의 영육을 돌보셔서 또 평안케 하시고 일용할 양식으로 부족함 없게 하시고 영혼을 살려서 주님 닮아가도록 의롭게 만들어 가시고, 무엇보다도 악한 것들이 인생에 고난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악한 것들이 성도를 해하지 못하도록 고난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보호하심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를 부족함 없게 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넘치게 하는 분이라고 5절에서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참 대단한 고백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앞에 상을 차려주신다. 참 풍성한 이미지잖아요. 거기다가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신다. 귀한 손님을 대접할 때 이렇게 잔치상을 차려주고 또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고, 이것만으로도 잔이 넘칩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가 보는 앞에서 보란 듯이 내가 너를 위해 이렇게 상을 차려줄게. 내가 너의 머리에 기름을 발라줄게. 내가 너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는지 원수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랑하시는 거죠. 이런 모습을 참 잘 보여주는 부분이 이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할 때 그 저주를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해버리신 부분입니다. 모압 왕 발락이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 모압 평야에 진을 치고 있었잖아요. 이걸 보고 두려워해서 발람이라는 술사를 고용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이 발람의 입을 막아버리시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도록, 저주가 아닌 축복밖에는 나오지 않도록 만들어버리셨죠. 원수의 목전에서 그렇게 이스라엘을 넘치도록 축복하신, 원수 앞에서 이스라엘을 전혀 건드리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백성이라는 것, 그렇게 보여주시는 그런 부분이에요. 차고 넘칩니다. 하나님이 원수 앞에서 이렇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머리에 발라주시니 넘치는 수준을 능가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우리도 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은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우리를 위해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원수 앞에서도 자랑해 주시고, 그렇게 기뻐해 주시는, 잔이 넘치도록 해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6절을 보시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 이제는 확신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 부족함 없게 하시고 넘치게 하시니까 이제는 확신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완전한 이 확신, 완전한 안식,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은혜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모습입니다. 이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죄에서 해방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이렇게 부족함 없도록 차고 넘치도록 확신에 이르도록 인도하시는 아버지. 십자가야말로 그 보증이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야말로 바로 그 보증이 되십니다. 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목자 되심 앞에 또 주님의 양으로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따라가면서 이런 은혜들을 삶을 통해 조금씩 조금씩 더 풍성하게 경험해 나가고 다윗과 같은 이 고백이 진정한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23편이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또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셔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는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때문에 내 삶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인생의 궁핍과 어려움이 우리 눈앞에 보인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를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실 줄 신뢰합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또 더 나아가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머리에 바르셔서 내 잔이 넘치게 하시는, 부족함이 없을 뿐만 아니라 넘치게 하시는 이 주님의 사랑을 신뢰하면서 현재의 상황보다 나를 이렇게 부족함 없도록 넘치도록 인도하실, 그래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르리라고 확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으로 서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등교를 하고 있는 아이들의 안전을 주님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아이들 보호해 주시도록, 그리고 또 이제 현장 예배 회복이 하루속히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서 주님 잠잠케 하시고 하루속히 백신 개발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목자가 되셔서 주의 양으로 삼으신 우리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귀한 은혜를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함께 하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부족함 없도록 도우시는 주님 뿐만 아니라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머리에 바르셔서 내 잔이 넘치도록 부족함 없을 뿐만 아니라 넘치도록 인도하시는 주님 뿐만 아니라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반드시 나와 함께함으로 내가 아버지의 집에 영원히 거하도록 확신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 가운데 굳게 서서 주님 눈앞에 보이는 환경과 상황에 좌절하고 낙담하기보다 이 선하신 목자 되신 주님, 나를 부족함 없게 하시고 차고 넘치게 하시고 확신으로 인도하시는 주님 붙들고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아이들 안전한 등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간구하옵기는 하루속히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며 현장 예배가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일상을 온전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가운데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셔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누이시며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함께 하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는, 부족함 없게 하시는 주님 찬양하고, 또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머리에 바르셔서 내 잔이 넘치게 하시는, 부족함 없을 뿐만 아니라 넘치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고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하시는 확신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이 선하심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굳세게 서서 눈앞에 환경 바라보기보다 이 주님의 자비하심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자녀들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안전하게 등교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또 하루속히 현장 예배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며 백신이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